그래서 처음에 아침에는 이렇게 이게 제약 업종입니다. 시세를 내다가 다 뱉어냈습니다. 왜? 반도체 종목이 올라오면서 반도체 업종이 여기서 고점을 찍었죠. 근데 반도체도 나중에 뱉었어요. 왜? 같이 뱉었다가 여기서 이차 전지가 올라옵니다. 백 퍼센트가. 그러니까 오늘 완전 시장이 잡탕이었어요. 그냥 뭐가 뭐 주가 어떤 길을 보이냐, 얘가 뭐 이렇게 상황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오늘 일단 거래량이 좋았고요. 거래량이 좋았는데 시세가 나오고 있다. 물론 블루라인 터치했지만 다음 얘가 얘도 공매도가 미친 종목이었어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이거 공매도 진짜 많았거든요. 공매도 진짜 많았는데 이 공매도를 아마 꺾어내서 공매도 숏커버가 잘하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을까요? 어, 이제 날씨가 좀 많이 더워졌는데 이 여름으로 접어드나 봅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까 해요. 어떤 내용이냐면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이제 월, 화, 수, 목, 월, 화, 수, 목에 전부 남겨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기에서 큰 틀에서 벗어난 게 없다. 특히나 제가 지금 영상 길이가 사십 분, 사십오 분, 뭐 삼십 분, 삼십 분 이렇게 길거든요. 여기에 좀 중요한 내용들, 어, 심리적인 부분이나 에프오엠씨 이후의 시나리오, 그리고 지금 조심해야 될 것들과 공매도의 세팅, 그리고 뭐 지금 이렇게 이차 전지의 흐름들, 요런 거에 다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정리를 딱히 뭐 크게 해드릴 부분은 없다. 그래서 다만 오늘은 퀀트적으로 지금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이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 이렇게 코스닥 시총 상위를 구성하는 업종의 그 퍼센티지, 그 지금의 구간은 어디쯤인가, 이런 것들 조금 오늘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기타 뭐 전광판 같은 거 한번 간단하게 어, 체크하면서 오늘 좀 빠르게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심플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종합지수를 먼저 분석해 볼 텐데요. 에스앤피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지금 오른 상태예요. 그쵸? 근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현재 저점 구간에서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스닥이랑은 전혀 비교도 안 되고 코스피는 일단 에스앤피랑 비교하더라도 상당히 지금 못 오른 상태다. 그럼 다우를 한번 잡아볼까요? 다우는 한 십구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다우와 에스앤피 중간에 위치한, 어, 포인트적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단순하게 이렇게만 비교해 볼 수 없는 게 뭐 아시아 증시랑 일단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와 진짜 니케이는 대단하죠. 뭐 빠진 폭이 적다 보니까 오른 것도 좀 적긴 했는데, 자 그럼 대만을 한번 봅시다. 니케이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대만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구간을 보면은 대만은 이제 거의 뭐 아쉬울 거 없는 위치까지 올라왔죠. 와, 대만은 정말 대단하네요. 대만은 코로나 이전에 그 박스권 위치까지 많이 땡겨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국을 한번 보면은 중국은 사실은 코로나 이후에 오른 것도 적었고 내린 것도 어, 다른 국가보다 적었기 때문에 뭐 우리랑 단순 비교하기 힘들고, 홍콩은 이제 중국의 압박이 있다 보니까 어, 좀 항생지수도 그렇고 우리 별도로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니케이랑 대만이 대표적인데 우리나라 코스피는 왜 이럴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지금 요 세기 흐름. 어쨌든 오늘 지지를 잘 받아줬는데 요 위로 좀 올려놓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 어, 근데 우리는 조금 먼저 선제적으로 쉬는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 대만이랑 니케이도 딱히 쉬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글로벌이랑 비교를 좀 많이 해볼까 합니다. 보면은 얘네 지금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거든요. 대만도 안 쉬고 랠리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니케이도 안 쉬고 지금 랠리를 계속 이어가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laughs> 이번 주에 무슨 죄를 지었다고 이렇게 쉬었는지 좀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긴 합니다. 어, 그렇기도 하고, 자, 일단 코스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좀 복잡해 보이시겠지만은 한번 비교해 보면은 어, 지금 오늘 코스닥의 고점 위치를 제가 파란 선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파란색 선. 그죠? 그리고 이 높이와 맞춰서 이십이 년도 이월쯤 요 주가 위치거든요. 지금요. 코스닥의 종가 위치랑 이십이 년도 종가 위치 여기랑 비슷한 위치예요. 그러면은 제약 업종 위치를 보면은 이십이 년도 이월에 여기 위치였다. 몇 피? 한 구천사백 피. 지금은 얼마인가요? 칠천구백십육 피입니다. 자, 이렇게만 단순 비교를 하더라도 어, 요 괴리가 생겼죠. 그리고 반도체를 비교해 봅시다. 반도체 이십이 년 일월에요. 여기였어요. 천칠백사십오 피. 근데 지금은 천칠백십 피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종합지수에 비해서는 좀 많이 못 올라온 편입니다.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종합지수랑 키 맞추기가 남아있다. 얼마 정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도체 관련주들도 업종지수로 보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업종지수가 올라가야 그나마 지금 코스닥의 키 맞추기랑 비슷해질 수 있다. 좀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제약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뭐 말해 뭐합니까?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괴리가 있다. 종합지수랑. 그래서 종합지수 키높이를 조금 맞춰줄 필요가 있는데 이게 결국 나오기는 나올 거예요. 뭐 반도체도 이거 키높이 한번 맞춰 나올 거고 당연히 나올 건데, 지금 원체 우리나라가 이차 전지가 강하다 보니까 어, 요런 그 변화적인 부분에서 먼저 땡기는 모습을 보였다. 뭐 이렇게까지 <laughs> 땡길 건가 지금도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무튼 이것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이니까요. 자, 그리고 코스닥이 연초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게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을 수 있는데 최근에 나스닥이 좋았잖아요. 나스닥도 연초 대비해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면 코스닥이랑 나스닥은 비슷하게 오른 거예요. 코스닥 그리고 나스닥 같은 퍼센티지로 지금 이제 키 맞추기가 끝났다. 그래서 제가 지금 나스닥을 비교하면서 보면은 여기 지금 고점이거든요. 어제 고점. 근데 나스닥의 이십이 년 이월 고점 정확하게 여기로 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이랑 나스닥이랑 키높이가 완벽하게 똑같다. 그쵸? 요렇게 지금 우리나라 코스닥의 위치를, 코스닥 위치를 한번 볼 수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때 요거에 대해서는 이게 완전한 overshooting으로 볼 수가 있다. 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의 이제 이십이 년 일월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한 팔만 원? 팔만 원 정도 했어요. 그럼 지금 곱하기 삼이잖아요. 지금 위치가. 그렇게 따지면은 에코프로의 시총이 한 팔 조 정도였는데 지금 <laughs> 이십육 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십팔 조 정도가 플러스가 된 거잖아요. 근데 종합지수 위치는 똑같아요. 그렇다는 거는 바이오라던가 아니면 반도체 이런 종목들에서 돈이 에코프로 비엠이나 아니면은 에코프로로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에코프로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로 돌아가 봅시다. 요 구간인데요. 칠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지금 얼마죠? 칠십사만 원. 정확히 열 배 올랐네요. 그럼 이때 에코프로의 시총은 이조였습니다. 그럼 에코프로의 시총은 지금 현재 십팔 조가 늘어난 거예요. 그럼 에코프로 형제만 해도 삼십육 조의 시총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비해서, 이월에 비해서 플러스가 된 거다. 이 돈이 어디서 나왔겠냐고요. 당연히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여타 다른 섹터의 뭐 게임주라던가 다른 섹터의 종목들에서 이 돈들이 다 여기로 쏠림 현상이 일어났다. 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이오 업종이 종합지수보다는 확실히 빨리 빠진 그런 결과가 있거든요. 뭐냐면 제약바이오 고점이 이십 년 십이월에 찍혔어요. 그런데 코스닥 지수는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찍혔습니다. 시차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리고 또 바이오 업종은 이렇게 빠졌다가 버티기로 만들고 그 다음 빠진 거고, 코스닥 지수는 올랐다가 눌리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그러고 나서 흔들다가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좀 바뀐데, 여기서 보면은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바이오가 오르고 그 다음 반도체가 이때 이렇게 올랐단 말이죠. 그동안 바이오는 버텨주기만 합니다. 반도체가 올라올 동안. 그리고 종합지수도 이렇게 이 구간에서는 아이티가 좀 강세를 많이 보였고 신재생에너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였죠. 그래서 업종 상승 초기에는 바이오가 좀 힘을 많이 썼었다. 근데 지금 이런 역할을 현재 지금 구간과 비교하면 이차전지가 좀 해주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서 이렇게 종합지수가 당장 부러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버티기만 해, 해주더라도 요 돈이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서 반도체든 바이오든 뭐 게임주든 이렇게 올라온, 따라 올라오는 흐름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좀 요렇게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면 좀 좋지 않을까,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결국에는 지금 코스닥 이 위치인데 이거 지금 이차전지가 주도주로 만들고 반도체가 지금 따라 올라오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단적인 예로 보면은 반도체 고점 여기였고요. 코스닥 신고가는 여기였어요. 근데 어떤가요? 반도체가 눌리고 이제 신고가를 왔습니다. 근데 코스닥은 신고가를 못 넘고 있죠. 이 말은 뭐냐면 요 랠리가 나올 때 반도체가 좀 더 강세를 보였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이티가. 이런 흐름을 제가 계속해서 이번 주 내내 이야기 드리지만 반도체가 올라오고 제약바이오가 따라 올랐죠. 근데 반도체가 올라오고 제약바이오가 결국 따라 붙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요만큼밖에 안 남았고 이만큼 남았고 얘는 여기 이제 정상 위치 있고, 자, 요런 괴리는 나중에 맞춰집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퀀트 분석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 사실은 <laughs> 올라오는 폭 자체도 고점에서 빠진 퍼센티지를 따지면은 제가 이것까지는 안 잡아드렸는데 대충 잡아드릴게요. 대충 잡아보면 코스닥은 삼십육 퍼센트 빠졌거든요. 근데 제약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아까 만 사천에서 빠져가지고 만 사천에서 잡아가지고 쭉 저점까지 내리면 오십삼 퍼센트 빠졌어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업종이 코스닥 지수보다 곱하기 일 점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약바이오 업종이 좀 리드미컬하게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바닥 구간에서 얘 이십이 퍼센트밖에 못 올라왔는데, 그러면 코스닥 업종 지수로 따지면은 얘가 십오 퍼센트 상승 구간이랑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제약바이오 업종의 기준으로 키높이를 맞춘다. 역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십오 퍼센트 구간이 어디인가 봅시다. 한 칠백칠십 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 괴리율이 벌어져 있다. 그러면은 언젠가 세력들도 이 제약바이오 업종과 코스닥 지수 간에, 반도체 지수와 코스닥 업종 간에 이 키 맞추기를 반드시 할 것이다. 좀 여러분도 요거를 어, 확실하게 알고 좀 투자를 하시면 어느 정도 심리 컨트롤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에서 준비해 봤고요. 오늘은 저도 좀 기분이 안 좋았고 짜증났어요. 왜냐면 오늘은 좀 시-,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나 안 간 종목들이 좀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아침에는 요렇게 이게 제약 업종입니다. 시세를 내다가 그냥 다 뱉어냈습니다. 왜? 반도체 종목이 올라오면서 반도체 업종이 여기서 고점을 찍었죠. 근데 반도체도 나중에 뱉었어요. 왜? 같이 뱉었다가 여기서 이차 전지가 올라옵니다. 에코프로가. 그러니까 오늘 완전 시장이 잡탕이었어요. 그냥 뭐가 뭐 주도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개별주 장세, 개별주 장세인데 아, 업종 쪽으로 그냥 어느 하나 몰려쳐가지고 올리는 그런 것도 없었고 주도주도 없었다. 다만 중요한 건 이렇게 에코프로 관련주나 이차전지나 아니면 반도체 얘네가 빠질 때 제약바이오가 오른 건 당연한 순서였다. 근데 얘가 지금 한 삼 분 정도 순서를 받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이티가 이렇게 땡기다 보니까 땡길 때는 이차전지도 힘 못 쓰죠. 그리고 제약바이오에서 돈 뺍니다. 그래놓고 반도체 한번 땡기고 그 다음 이렇게 차익하는 흐름, 음, 요런 거 보였다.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반도체 업종에 들어가 있는 자금들은요, 시장이 빠질 때 언제든 도망칠 준비가 돼 있는 돈들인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제약 바이오는 확실히 좀 힘이 부족하긴 하다. 어, 지금 확실히 주도주는 이차전지랑 아이티가 맞긴 한 것 같다. 요거를 인정하자. 그래서 결국에 이 사이클이 넘어오는 걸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겠다. 당-, 근데 지금 당장에 또 끼가 보이는 거는 아닌 것 같긴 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어, 나스닥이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조금 쉬는 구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오늘 우리 시장의 움직임을 바, 봤을 때, 그리고 매크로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막 엄청나게 이렇게 폭락 찍어낼 것 같진 않고 그냥 횡보하거나 아니면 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냥 살짝 그냥 쉬는 흐름 정도, 한 박스 이렇게 한 박스 두 박스 뭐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세 박스 이렇게 한 많이 빠지면은 뭐 여기고, 그래봤자 여기 정도 살짝 눌렀다가 다시 가는 랠리를 만드는 모습. 그래서 다음 주 월화 이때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왜냐, 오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에서 나스닥의 포지션 청산이 일어나면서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이제 뭐 칠월 금리 인상 썰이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에 대한 반응을 다음 주 월화에 어 이거 좀 금리 인상하면 좀 그런 거 아니냐 하면서 차익 실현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미국장 기준으로 미국 오후장에서 차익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한번 지켜보면서 다음 주 월화는 좀 우리도 관망세로 지켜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근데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 올라갈 때 먼저 쉬고 있죠. <laughs> 먼저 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과연 미국장이 영향을 받을까? 이것도 약간 물음표다. 그래서 과하게 좀 대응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다른 건 아니고 어제 제목이 공매도였잖아요. 오늘 공매도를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와, 오늘 하루 만에 에코프로 비엠에서 칠백억 공매도 나왔습니다. 이십삼 퍼센트의 공매도 비율이 진짜 공매도 미친 듯이 치거든요. 그리고 어제는 천이백억 공매도 쳤어요. 어제 오늘만 이천억 가까이 에코프로 비엠을 공매도 쳤습니다. 이거 엄청난 비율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한 달 내내 이 구간에서 쌓인 거를 대충 계산해 보면은 거의 이조가 넘는 금액을 공매도를 쳤습니다. 정말 대단한 금액의 공매도가 쳐져지고 있다는 게 와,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은 오늘도 떠났다. 그래서 고점에서 계속 물량 넘기기 작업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좀 놀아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지금 대주 물량이 없어가지고 이런데 차트만 봤을 때는 딱 이렇게 만드니까 또 와씨 이거 한번 신고가 만들러 갈 것 같네 라는 느낌도 들겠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야기 드렸지만 코스피랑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이 신고가를 기어이 한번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죽일 수가 있어요. 왜? 그래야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눌렀을 때도 괜찮았어. 어 간다. 이렇게 신고가 찍으면 이렇게 눌렸을 때 여기서 물량 넘기기가 진짜 편해요. 여기서 개인이 물량 다 받아주거든요. 요거 다시 복습 한번 해보면은 제가 요 구간을 이야기 드렸죠. 이게 지금 고점은 이십이 년 유월이지만은 사실은 코스피 이백으로 보면 여기가 고점이에요. 이걸 제가 돌려보면은 자 보이시나요? 고점이 일월이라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코스피 이백의 고점이라고요. 이 말은 뭐냐면 삼전, 하이닉스 등 시총 상위주의 고점은 일월이었다고. 그러다가 일반 코스피 지수는 기어이 신고가를 이십일 년 팔월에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죽이죠. 이런 흐름이 지금 뭐에 나오고 있다? 에코프로랑 비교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 기어이 한번 넘기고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확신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뭐 밀릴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여기를 뚫어가지고 막 계속해서 시세를 만든다, 이건 아닌 것 같다고요. 이거 정말 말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시총 상위주 중에서 어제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도 공매도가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그런데 이게 뭐 외국인 수급이나 아니면 뭐 기관이 좀 매수를 한 잡히는 모습 이런 것들이 보였는데 약간 좀 치열하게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여기서. 그래가지고 요걸 좀 이겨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제가 오늘 조금 눈 깊게 본 거는 시선을 제 시선을 많이 끌었던 건 얘입니다. 얘가 지금 살짝 끼를 보이거든요. 얘가 어떤 끼를 보이냐, 얘가 뭐 이렇게 상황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오늘 일단 거래량이 좋았고요. 거래량이 좋았는데 시세가 나오고 있다. 물론 블루라인 터치했지만 다음 얘가 공, 얘도 공매도가 미친 종목이었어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이거 공매도 진짜 많았거든요. 공매도 진짜 많았는데 이 공매도를 아마 꺾어내서 공매도 쇼커버가 잘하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얘도 지금 의약품 제약바이오 업종 계열이기 때문에 얘가 공매도 쇼커버 나와서 미친 듯이 가는 그런 상황이 나버리면은 얘도 시총도 크잖아요. 대장급이거든요. 칠 조짜리라서 얘가 막 미친 듯이 가면은 제약바이오 업종 전반에 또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다. 요것도 한번 제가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현대바이오 요거 살렸거든요. <laughs> 제가 어제 보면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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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이제 여기서 눌렸던 거 생각도 안 날 거다 이랬는데 일단 지금 좀 그런 흐름을 좀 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눈여겨보던 건데 이거 메지온 메지온 요거 맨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이거 이렇게 빠지니까 어 좀 위험하네요. 근데 여기서 지지받는 거 보고 여기서 요렇게 잡으면서 야 이거 뚫었다. 이것 좀 이제 메지온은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제 여기만 어, 잘 안착하면은 갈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제 박스 돌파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메지온이 박스 돌파하면 얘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물론 여기서 빠지면 이건 손절입니다. 빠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 박스로 그냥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죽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단정 짓지는 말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움직이는 애들 중에서 예 아니 이 시총 구백사십억짜리 뭐가 중요하다고 이거를 제가 얘기를 하고 있냐. 이게 뭐냐면요. 네, 삼자 배정 유상증자 삼백억 자금 조달했습니다. 얘가 시총이 오늘 오르기 전에는 칠백 정도였거든요. 근데 시총의 한 사십 퍼센트를 삼자 배정으로 삼백억 조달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얘가 재무가 굉장히 안 좋아서 제가 하지 마시라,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어 이거 유증 또 나올 수 있어요 라고 했는데 삼자 배정으로 이걸 극복해버렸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얘가 지금 지속적으로 시세를 날지 안 날지 그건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버티기만 해줘도 어, 제약바이오 업계에 이제 좀 드리운 그림자인 자금난 해소에 대한 기대, 이런 게 실릴 수가 있습니다. 얘만 가진 게 아니라 메지온도 메지온도 얼마 전에 이거 오백억 자금 조달 했잖아요. 얘 삼자 배정으로 오백억 자금 조달 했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 제약바이오 업계 쪽으로 조금 그 우리나라 K바이오의 신뢰가 좀 쌓이고 있다. 그래서 자금 조달에 대해서 뭐 유증, 전사채만 볼 게 아니라 어, 삼자 배정도 어, 잘 구해가지고 대, 요즘에는 바이오 기업들도 유증보다는 이렇게 삼자 배정을 좀 해가지고 투자 조합을 만들어서 사모펀드로 받아내려고 하는구나. 요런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한번 좀 의미를 부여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 좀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런 카나리아 바이오 이렇게 좀 어, 한번 가면 또 이제 수급적으로 움직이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살짝 움직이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시장이 좀 재미가 없었어요. 지금 보면은 뭐 이차전지도 막 미친 듯이 올라간 놈들은 없고, 그냥 이게 에코프로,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요런 쪽으로 그냥 버티기 흐름. 요건 아마 올린 게 제 생각에는 공매도 <laughs> 따기 치려고 그냥 올리게 냈던 것 같습니다. 굳이 아래로 깔아서 팔지 않고 그냥 거는 것도 없이 그냥 공매도만 업틱룰에 있어서 어, 개미, 개인들이 사게 만들어가지고 자기들 공매도만 좀 치다 보니까 저렇게 만든 것 같다. 다른 뭐 삼아 알루미늄이냐 조일 알루미늄 이런 거 다 죽었죠 오늘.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에너지 관련주가 조금 올라왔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갈 게 없어서 갔어요. 얘네가 좋은 것도 있긴 하지만 물론 얘네가 뭐 오늘 반도체도 주도주가 아니었죠. 이차전지 주도주 아니었죠. 제약바이오 아침에 힘쓰다가 반도체한테 힘 뺏겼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갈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랑 어 뭐야 그러면은 요번에 뭐 원전, 신재생 뭐 아이알에이 그리고 뭐 한수원 뭐 협상, 협의 뭐 이런 거 합의 뭐 이런 거 재료 있으니까 어 그럼 에너지 좀 한번 사볼까? 이렇게 되면서 수급이 좀 절로 많이 빨려 들어간 것 같다. 제 생각에는. 걔네가 막 엄청 좋았던 건 아니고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고 보기엔 조금 힘들다. 어 뭐 반도체도 보면 뻘겋대다 파랗댔다 뭐 그냥 이렇게 주도주가 있는 흐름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냥 뭐 섞여 있었고, 오늘 아침에 제가 게임이랑 메타버스, 헬스케어 요런 쪽이 좀 괜찮을 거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침에 좀 힘을 쓰다가 게임, 메타버스, 헬스케어 다 힘 빠졌습니다. 아침에만 강세였어요. 그래서 아 이게 참 랠리가 이어지는 게 정말 힘들다 요즘에는, 또 그런 생각 좀 들은 하루였고, 오늘 이렇게 챗지피티나 아니면 뭐 메타버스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조금 힘썼죠. 그리고 오늘 조선주가 좀 많이 힘을 많이 썼습니다. 근데 보면은 오늘 에너지나 인플레 관련주 뭐 이런 친구들이 조금 힘을 쓰는 날이었다. 오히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약바이오 업종도 임상 삼, 삼 개월은 또 나쁘진 않았어요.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려져 있죠. 근데 다만 이 보면은 소형주, 소형주 쪽은 확실히 힘이 없었고 시총이 있는 상위주 이쪽 임상 삼 쪽 이쪽은 좀 힘이 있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시총 상위주일수록 먼저 힘을 받는 그런 장세가 좀 보였다. 보시면 에스케이 바이오팜도 그렇고 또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장 막판에도 수급 잡아주면서 조금 땡기는 모습 보였고 아침에도 강세를 보였죠. 또 셀트리온 제약도 살짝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뭐 제약바이오가 당장 간다 뭐 이런 거에 대한 힘이 있다고 보기 힘들고, 반도체도 반도체도 조금은 더 한번 땡겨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반도체도 좀 기대감을 조금 더 가져볼 수 있는 구간인 것은 맞다. 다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직도 제가 보기에는 가격 조정이 한번 나올 구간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막 지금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에는 반도체도 조금 피로감을 느끼고 여기서 언제든 도망가려고 어, 차익 실현하는 욕구가 깔려 있지만 그걸 딛고 계속해서 올라는 가고 있다. 근데 어쨌든 반도체도 움직임 보면은 뭐 하나 뜨면은 바로 차익 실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끼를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럼 반도체도 당장 신규 진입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챙길 건 챙겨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차전지는 뭐 말해 뭐합니까? 그냥 뭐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이고 결국에는 답은 정해져 있는 거다. 그리고 오히려 요렇게 갭이 있는 친구들 이거 키 맞추기 어쩔 수 없이 기다려 봐야 된다. 어, 사실은 제약바이오 업종 말고도 게임주도 그래요. 게임주도 그렇고 얘네도 올라가야 되거든요. 개별 중소형주 얘네도 올라가야 돼요. 근데 얘네보다는 얘가 확실히 빠를 겁니다. 그래서 얘네하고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얘까지도 한번 우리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중소형주 말고도 신재생 에너지도 사실은 작년 이십이 년에 좀 강세를 보였잖아요. 순서로 따지면은 어 얘네 둘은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은 얘는 결국에 어 얘네가 랠리가 끝난 다음에 수급이 들어갈 것이다. 요렇게 좀 순서를 보면서 우리 기다리고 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단은 오늘 미국장도 봐야 하고 그리고 다음 주 월화까지는 좀 경계감을 가지고 관망세적으로 좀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뭐 공격적으로 안 보일 거고 다만 뭐 과도하게 뭐 시장 하락에 대한 이런 거는 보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미리 분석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분석해 놓은 걸 보면은 아직도 갈 자리는 많이 있다. 시장이. 특히나 지금 글로벌이랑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키높이가 안 맞기 때문에 키높이 정도는 한번 수급적으로 한번 당겨놓고 그 다음 죽을 가능성이 높다. 이 포인트에 대해서는 제가 미리 남겨드린 그대로 view가 변하지 않았다. 지금 우리가 가까이 보니까 이게 빠진 것처럼 보이지 이렇게 당겨보면요. <laughs> 그냥 요만큼 쉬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가진 업종이랑 좀 비교가 되겠지만은 제가 보는 퀀트 분석, 우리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여기서 아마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고 이렇게 해서 횡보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여기 얼마까지 간다고 이야기 드린 view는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 우리의 순서를 좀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 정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은 주말 되세요. 내일 일요일 여덟 시 라이브 진행합니다. 많이 오세요.